사주명 지지에 사화를 갖고 있는 사주는 을사년 시월 병술월에 들어오는 술토와 사화 간에 사술원진이 걸리는데요. 사술원진은 사화와 술토가 얽히면서 원망, 불만, 오해, 갈등을 불러오는 의미이니 외부적인 사건보다는 내적인 불편함, 관계에서의 껄끄러움, 마음속의 답답함 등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주변 사람과의 관계에서 괜한 억울함이나 원망이 생길 수가 있어 나는 성심껏 잘해줬는데 왜 알아주지 않을까? 와 같은 감정이 생기기가 쉽고요. 직장 상사나 동료, 가족관계에서도 작은 오해가 크게 번질 수도 있음을 감안하시고요. 또한 술토는 화를 입묘시키니 사화의 불길이 술토 속으로 갇히는 느낌이라 사화에 해당하는 십성의 기운이 답답하게 느껴지는 운으로 흘러갈 수가 있어 예를 들면 노력에 비해 결과가 늦게 나타나거나 성취가 묶여버리는 운기이기도 한데요. 사술원진은 외부와의 사건보다는 자신의 마음에서 크게 작용하는 거니 개인적인 감정보다는 객관적으로 상황을 보려는 노력을 하시고요. 대인관계에서는 오해를 바로 풀고 작은 문제를 크게 만들지 않는 게 핵심인데요. 대체적으로 어른은 들어왔다가도 한 달에 길지 않은 시간과 함께 가버리는 운기이니 이번 달에는 내 마음을 다스리자는 심정으로 보내시는 게 맞겠습니다.